오늘도 영상 예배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이 벌써 구월 마지막 째 날이더라고요. 내일 시월 일일인데 참 빠르게 지나가는 세월을 우리가 잡을 수는 없지만 정말 하루하루 소중하게 보내야 할 것 같아요. 오늘도 주신 하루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잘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세요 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정말 잊지 말아야 할 것에 주님은 진실로 하시고 더 강조하실 때에는 진실로 진실로 두 번 반복해서 말씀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잊지 말고 꼭 기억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 진실로 진실로가 무려 세 번이나 등장하였다는 것 아셨나요? 삼 절에도 오 절에도 십일 절에도 진실로 진실로 강조의 절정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니고데모라 하는 자입니다. 그는 바리새인으로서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었고, 그는 또한 대단한 권력의 소유자였고, 왜냐하면 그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에게는 대단한 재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죽음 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왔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그는 모든 사람의 부러움이 될 수밖에 없는 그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 어느 것 하나 부러울 것 없었던 니고데모는 왜 밤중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주님을 찾아왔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의 무릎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첫 번째로 진실로 진실로를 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한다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쫓아다니는 돈일까요? 명예일까요? 아니면 건강일까요? 아니면 많은 교육을 받아서 노년의 평안함이나 또한 안정감일까요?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이 세상을 보다 편안하고 풍요롭게 살아가는데 매우 유용하기는 하지만 잠깐 후면 없어지고 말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가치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신 그 요지는 무엇이냐면, 너는 종교생활도 해보고 높은 지위에도 앉고 누구보다도 많은 재물을 쌓아보기도 했지만 결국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이유는 그것은 바로 죽음의 문제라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는 거듭나야 해. 주님은 그가 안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를 터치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생이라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진실로 진실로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대답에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다시 묻습니다. 사 절 말씀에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이 뭐예요, 예수님? 이렇게 묻는 것이지요. 그때 주님께서는 두 번째로 진실로 진실로 하십니다. 오 절 말씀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또한 십 절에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런 말씀은 니고데모의 수준이 사람이면 그동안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었을 것인데 왜 보지 못했냐라는 것이지요. 이제 그렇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냐는 니고데모의 질문에 주님께서는 세 번째로 그에게 진실로 진실로 강조되는 말씀을 또 하십니다. 십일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니고데모가 그동안 예수님에게서 듣고 본 것은 이 땅에서만 일어난 일이었지 그것은 영적 하나님 나라의 표징이었다는 것을 알 리가 없지요. 십이 절 말씀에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까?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님은 이 땅에 오셨고 영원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생존 방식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독생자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압니다. 우리는 또한 믿지요. 성도님들은 진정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고 있으시나요?
우리는 이번 주일에 이십일 차 전도축제 출정식을 합니다. 새신자를 찾고 품고 기도함으로써 전도축제일에 그들을 교회로 초청하는 일을 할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가장 필요한 것, 즉 참 구원을 얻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야 한다는 사실, 우리 성도님들은 다 알고 믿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종종 전도지를, 전도를 하다 보면 만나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 중에 나는 예수를 믿지 않아도 된다. 왜냐하면 나는 마음속으로 항상 선하게 살려고 노력도 하고 불쌍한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돌봐주기 때문에 나는 예수 안 믿어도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종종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무리 선한 자라 할지라도 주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의 길에는 들어설 수 없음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인간이 가진 선으로서는 결코 성취할 수 없는 보다 근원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자격은 인간의 선의, 선함이나 선행에 둘 수 없다는 것이지요. 한밤중에 니고데모를 맞아주신 예수님은 지금도 죄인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성도님들 주변에 죽음의 문제로, 또한 거듭남의 문제로, 또한 고통받는 사람들을 보는 영적인 눈을 갖게 해달라고 성도님들 기도하십시오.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는 기도를 꼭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전도 축제 때에는 방관자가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주인공이 다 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사역에 힘쓰고 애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